까비. 어, 잡았. Nice.
다운이었어.
아,
방폭탄 뿡뿡.
nice. 아이키 죽었어, 아이키 죽었어.
이봐라 이봐라.
오케이, nice.
돔.
여기 하나 더 있어.
글라즈 컷.
어?
설했다.
거기 설이야.
A설 A설 창설은 절대 아니야.
아!
A 창문설 같은데?
아, 이거 어떻게 잡지?
거기야 딸피야. 거기 안 보여 거기. 좀 멀리 있긴 해. 거기 맞긴 한데 멀리 멀리서 안 보여.
아 뭐 돌, 돌아 돌아 돌아.
해체 아,
아이고 저 빨리 째 죽이라.
해봐 해봐 해체해봐.
해야지.
어딨어 얘?
왼쪽 왼쪽.
어 거기 맞아.
아니 하나는 오!
Nice. 뭐야 맞아.
이겼다고? 이걸?
피십사야. 얘 못 잡았으면 나 죽었어요. 맞으면서 했다. <laughs> 야 그러면 한번 틀어줄게. 너 뛸 때. 어 잠깐만 나도 올라가서.
너 뭐냐? 자꾸 죽겠는데 거 아니?
어 잠깐만 내 섬광밖에 없어. 준비되면 준비되면
준비됐어.
어?
아니, 잠깐만, 쏘리.
아니!
어
안 쏴줘.
왜 저런?
준비돼서 가셨네.
캅칸도 조심해. 캅칸도 아 아닌가? 나 잘못.
뭐야 리전 왜 이거 안 죽어?
Last 여기.
리전 좀 딸킬 거야.
서울 가자.
와.
뮤트 여기.
일단
와.
설치 설치다.
Last 리전 여기.
설한다.
확인.
오랜만이야.
야, 뇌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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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재원 너 왜 나갔어?
어, 씨발. 야, trapdoor, 뭐야, 이거!
와! <laughs>
아, 또 뇌절하네.
아,
Trapdoor 뭐야, 야, 키머지 개새끼야.
아, 아 trapdoor를 딱 뚫어야지 했는데.
아, 재밌네. 왔다, 씨발. 오니? 다
두명 눕혔다.
두 명
어, last 하나, last 하나, 하나, 하나 왔어, 하나 왔어.
이리 와.
거기 last 그 inside, 미라지 쪽에 있을 거. 오메.
전판 똥 싼 거 치웠다 재혁이가.
개새끼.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laughs> 나 왜 근데 일 킬도 못했냐?
야, 우리 저거 거울 아무도 안 봐?
나 볼래. 나 줘. 나 거울 볼래요. 거울 볼래요. 허. 소원이 거울 볼래.
거울 보겠다잖아.
너 머리 깼다?
귀 열어드릴게요.
야, 미친!
아니 알았어 미안해. 어?
자, 보세요.
아니 거울 안 볼래. 나 거울 싫어졌어 갑자기. 허. 아니 미친 씨발 도대체 날 왜 또 보는 거야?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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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나가, 나가줘, 나.
어떤 변태 새끼가 자꾸 날 쳐다봐요?
야, 이게 비질이 보겠대.
뭐하니?
비질이 보겠대.
비질 말고 어떤 미친 변태가 계속 드론으로 사생활 침해.
여기 뚫는다, 벅.
여기 하나.
노매드. 쏴, 그냥. 빠져, 잠깐. 저 기억통 박았어.
뭐 벅 잘랐어 혹시?
아니, 못 잘랐어. 딸피야.
내가 아니.
못 잘랐지.
진짜 엄청 딸피야.
그러면은 룩 뒤통수 조심해야 돼.
어.
아이고 씨발 여기 노마드 있었다 하나씩 해보니까 까먹었네요. 제가 순간 지금 미친 전화랑 문자랑 카톡이 지금 다 오고 있어서 지금 지금 생각이 너무 많아요. 미안해요. 야, 나 방금 전화 끊으니까 얘가 나한테 학원이냐 공부전이냐 따면 미안 시험 잘 봐라래. 저 레인보우 식스 시즈 학원이었는데요.
야, 심지어 저 부상 하나야, 부상 하나야. 얘만 죽이면 돼, 얘만 죽이면 돼.
날아가는 거 실화냐?
<laughs>
오.
와, 그렇지. 에이스 했어.
오.
에이스 아니야. 에이스 아니야.
아, 에이스 아니야.
하나 내가 하나 내가 땄어. 하나 하나 시작하자마자 내가 땄어.
<laughs> 아니 벅, 벅 날아가는 거 <laughs> 실화냐?
어, I, I can fly.
공, 공중부양 해버리네.
아니. 그래서 내가 어떻게 해야 된다고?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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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에이, 캅칸?
야, 콩콩 있어.
라스트 캅칸?
이 층에 사람 있다?
어.
카베랑 하나 더 있어. 카베랑 마야였나?
부숴놨어. 캅칸 부숴놨어. 들어가도 돼.
일단 마에가 스폰 킬이었고 카카는
떼고 있다.
엘라
와, 엘라,
안에 하나 더 있어.
엘라 여기 엘라 그냥 완전히 째고 있어. 말렸다가.
왜 왜 쫄아?
잠시만, 내가 내가 지금 줄 알아서 미안해.
와, 씨, 뭐야?
야! 블리츠 개자식아! 어. 안에 블리츠.
엘라 안에
아, 안에 안에 엘라. 어, 엘라 혼자 엘라 혼자 엘라 혼자.
뭐야 쟤? 뭐야?
야, 미, 야, 야, 트위치, 트위치 성 이거 미니, 미니 쪽으로 가, 미니 쪽으로 가, 미니 쪽으로 가.
트위치 주도 하나
아, 미니 쪽으로 가.
나 지켜. 어?
뭐라고? 다시 말해볼래? 진짜 성광이.
미니 쪽으로 가. 그, 나이스.
뭐야? 깜짝아, 나 뒤진 줄 알았어.
뭐지? 디퓨저, 디퓨저 안 쓸 거면 나한테 줘, 그냥.
어?
어, 잠시만, 잠깐만. 와, 미친.
아, 딱
어, 야, 야, 뒤 하나 더 나. 어, 야, 아!
야, 잠깐만요.
에임!
야! 악의적 행동으로 신고 기입니다. 악의적인 행동으로 신고하겠습니다.